아, 이게 리븐이 초장이 안 보이길래 우리 거 레드 스틸 하러 갔나 해서 잠깐 빠졌는데 아니네. 이렇게 빼방패 한번 빼줘야 되거든요? 안 들었구나. 뭐냐? 오케이! 오케이! 리븐아, 족밥처럼 쓰러지는 거 잡았다. 나약한 새끼. 헛! 딜이 안 들어가. 아, 챔피언이 안. 참으로 재미있는 게임이었다. 씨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야, 좀 정상적으로 한번 해보자, 게임. 어? 우후! 죽어버려! 예! 죽어버리렴! 호호호! 게임은 졌지만. 오? 컷? Oh, yeah! 호호! Yeah! Come on, baby! 아이씨, 진짜.